자, 질문 받을게요.
네.
거기 앞에 있는 그 일, 역, 그 합성함수랑 역함수 우리 마, 마무리 그 서술형 전까지 하자. 그 이번에 일 등급이 많이 어렵거든, 얘들아. 거기가.
서술형 질문해도 돼요?
어, 서술형 질문해야지. 음. 거기 좀 이상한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서술형에도 좀 약간 이상해.
오백 번.
<clears throat> 자, 오백 번 질문하세요.
어, 그 다음에
어디부터 어디까지예요?
어, 거기 그 거의 깔짝 절대값 함수부터
오백십칠, 오백십팔.
십칠, 오백십팔?
오백십칠, 오백십팔 가볼게요.
일 등급도 해요, 질문?
오백이, 오백이십일.
일 등급은 쌤이랑 같이 할 거야.
오백이십일.
오백, 오백이십일.
이십일. 역함수까지 나왔네.
다 하세요. 없나?
뒤에도요?
뒤에는 아니 아니 있다 있다 하고. 권한은 여기 풀었니?
여기 풀었어요.
여기 풀었어? 질문 없나? 오백구 안 해도 돼요?
네.
음.
여기
자, 가볼게. 자, 오백 번 가볼까요? 오백 번? 오백 번? 아이고. 아, 그림 그려. 자, 오백 번을 보면, 자, 그림 그려야 해서, 자, A, E. 아, 여러분들 그 다른 거 풀고 교재 거, 정, 정리해요, 여러분들. C, 아, D, E, A, B, C, D, E. C.
자, 봅시다. 자, 얘는 여러분 위로 볼록인 친구가 뭐고? 지엑스고 얘는 뭐지? 어, 에프엑스가 되고요. 그쵸? 그리고 이게 y는 x라는 친구가 있, 있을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그쵸?
네.
어, 이렇게 됩니다. y는 x가. 자, 같이 봅시다. 자, 지금 G dot F inverse dot F inverse 지금 B를 구하자는 건데, 자, 얘는 여기서부터 보면 여러분 여기다 뭐 넣어야 B 나오는지가 궁금한 거야.
음.
야, 뭐 넣어야 B 나와? 이건 에프엑스잖아. C 넣어야지 B가 나오죠. 그쵸? 얘가 뭐라고? 얘가 C고요, 여러분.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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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여기에 에프엑스에다가 C 넣으면 B 나오잖아. 도윤아, 그렇니?
예.
자, 그리고 좀 바뀌어서 G dot F inverse 지금 C를 구하는 문제로 바뀌었어요. 그럼 에프엑스에다가 다시 이제 뭘 넣어서 C가 나오는지가 궁금한 건데, 자, 뭐 넣어야지 C가 나와요?
D.
D를 넣어야지 C가 나오죠. 그쵸? 그래서 여기가 D가 되고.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G, D로 바뀌었죠. 자, G에다가 D 넣으면 뭐 나오니? G에다 D 넣어서 G에다 D, D, D.
D 나오네.
D 나오죠. 그쵸? 이게 아, 유로 블록이니까 여러분 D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끝!
음.
자, 자, 십칠 번 가볼게요. 어, 저기 때려 부시네. 야, 이거 십칠 번 너무, 야, 뒤에서 무리함수에서 할 건데 지금 약간 지금 맛보기로 하시는 거예요. 봐봐. 자, 에프엑스는 뭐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제곱 플러스 뭐야?
사 엑스 마이너스
어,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인데, 야, 아니, 이거, 얘들아, 뒤에서 지금 무리함수에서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이거 해놓으면 개 좋아요.
x가 사보다 크거나
어? 어, x라는 친구는 뭐보다? 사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지, 그치? 자, 우선 얘를 무슨 형으로 바꿔보지?
D.
표준형으로 한번 바꿔보래요. 봐봐. 야, 우리 중학교 삼 학년 때 했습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가로 열고 뭐야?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까지 여기까지 묶을 거잖아.
네.
그리고 여기 반대기 제곱이 뭐예요?
십육
십육 마이너스 십육 가로 닫고 마이너스 삼이지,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얘랑 얘랑 만나면 몇이고?
팔 오.
팔이니까 어, 오가 됩니다. 누구세요? 예.
안녕하세요.
잘 잤어?
네, 잘 잤습니다.
어. 어, 고마워. 자, 봅시다. 자, 지금 두 번째 가볼게요. 봐봐. 아, 알았어. 봐봐. 그림을 그려도 되는데, 아, 그림 그릴게요, 여러분. 그림 한번 그려보자. 여러분들 좀 힘들어하니까. 자, 몇 콤마 몇?
얘들아, 사 콤마 오가 무슨 점이야? 사 콤마 오가 꼭지점이지, 그치? 여기에서 지금 위로 볼록인데 지금 어디만 그리자는 거야?
사,
사보다 크거나 같은 지점만 그리자는 거야. 그러면 반띵만 그리자는 거지, 그치?
백만.
그럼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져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
네.
네.
자, 얘들아, 우리 그림 하나만 그려볼게요. 야, 봐봐. 알았어. 야, 이거 뒤에서 하는 걸 복습한다 생각, 아, 그 예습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습. 봐봐요. 자, 얘를 그냥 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자고? 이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할 거야.
네.
그러면 봐봐. 얘가 몇 콤마 몇이니? 사 콤마 오지. 사 콤마 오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몇 콤마 몇이 돼? 오 콤마 사가 되지. 얘들아, 그렇니?
네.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겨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이 노란색이랑 흰색이랑 y는 x 대칭 관계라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 그치? 알겠나? 지금 얘 노란색 구하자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역함수. 무슨 대칭 관계라고? y는 x 대칭 관계지, 그치? 자, 이거 y는이잖아. 그럼 얘가 뭐 는으로 바뀌어?
X,
x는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 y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오가 되죠, 그쵸? 알겠니? 이 상태에서 y 는꼴로 바꾸면 돼요. 봅시다. 그러면 이거 <clears throat> 야, 넘기고, 야, 이분의 일 얘가 넘기고 넘어가자. 이분의 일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뭐야? 넘어가면?
오 마이너스
어, 오 마이너스 x가 되지, 그치? 자, 그리고 양변 이를 곱하면 이 가로 열고 오 마이너스 x가 됩니다. 알겠죠? 얘들아, 그럼 봐봐. 지금 여기 안에 있는 걸 구하고 싶대. 그러면 이 제곱을 베끼려면 뭐 붙여주면 돼?
설마
뿔마 붙여준 다음에 루트 붙여주면 되잖아, 그치?
네.
그럼 봐봐, 얘들아, 이게 중요한데 이 가로 열고 오 마이너스 x가 되고요. 그럼 y라는 친구는 뭐라는 거야?
루트
이, 오 마이너스 x, 그러니까 뿔, 뿔마, 뿔마, 뿔마. 어? 루트 어디, 뭐, 루트 어디 갔지? 음, 루트를 붙이자. 그럼 여기, 아, 다 전체에다 붙여야지, 그치? 다시 한번 얘기하면 루트를 붙인 다음에 뿔마를 붙이면 되죠. 그래서 이거 전개하면 얘들아 그냥 십 마이너스 이 엑스 되는 거잖아, 그치? 얘들아 그렇니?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봐봐. 뭐일 수도 있고 뭐일 수도 있니 지금? 플러스일 수도 마이너스일 수도 있지, 그치? 그래서 봐봐, 보, 보시면 <clears throat> 우선 뿔마 루트 이거 마이너스 사를 넘기시잖아. 그럼 얘가 되는데 얘가 지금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선택해야 돼요. 이거 플러스가 마이너스가? 야, 지금 노란색 이렇게 생긴 친구를 구하자는 거야. 그러면 자, 여러분 여기가 오고요. 여기가 사잖아, 그치? 지금 이 노란색은 오보다 작으면 점점 뭐 해줘야 돼? 커져야지. 그치? 점점 커진다고. 그럼 야, 지금 얘는 이 사를 기준으로 점점 더 커져야 한다고. 그러면 이 플러스여야 돼? 마이너스여야 돼? 플러스여야 돼.
그래서 y는 이 친구의 역함수는 무리함수가 나오는데 이걸 뒤에서 뭐 할 거라고 따로 배울 거라고. 알겠죠? 그래서 x랑 y 자리 바꾼 다음에 y 는 꼴로 바꿔주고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서 그림을 봤을 때 이렇게 생긴 거는 여기가 플러스여야 돼요. 지금 오보다 작은 상황에서 계속해서 커지는 상황이잖아, 그치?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구하는 역함수는 얘가 됩니다. 루트 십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가 역함수예요. 자, 얘의 정의역과 치역을 한번 구해보재. 자, 봅시다. 자, 얘는 정의역이 뭐보다 작거나 같은 거야? 오보다 x가 오보다 작거나 같고, 그치? 치역은 뭐보다 크거나 같니? 사보다 크거나 같죠, 그쵸? 그래서 그거는 적으세요. 정의역은 어, 오보다 작거나 같고 치역은 사보다 크거나 같다는 게 이 친구가 정의역과 치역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번 가볼게요. 십팔 번. 십팔 번이나 몇 번이니? 좀 이상한 게 저기 십사 번이 이상하거든? 십사 번이 조금 그 단계가 좀 이상한데 <clears throat> 조금 약간 이상해요. 그러니까 문제 푸는 데는 별 지장이 없는데 <clears throat> 십사 번 그냥 풀까? 십사 번 뭐야? 너무 중요하죠, 십사 번. 자, 우리 x는 x는 뭐래? x bar x는 뭐보다 크거나 같대? a보다 크거나 같대요. 자, f라는 친구는 어디에서 어디로 간대? x에서 x로 가는데 우리 에프엑스는 자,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래요. 여러분, 아, 이게 x에서 x로 간다는 이 표현이 말이 안 돼. 그러니까 그 문제를 보다 보면. 일단 그래서 그냥 아, 첫 번째. 자, 역함수가 되는 조건은 무슨 대응이랑 똑같아요, 그냥? 일 대일 대응이랑 똑같지, 그치? 그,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이에요, 그쵸? 일 대일 대응이고. 두 번째, 일 대일 함수가 되고 싶대요. 여러분, 얘 축방이 몇이지? 축방이 몇이야? 마이너스 일이지? 네, 마이너스 일이야. 자, 근데 우리 x의 정의역이 a보다 크거나 같죠? 봐봐. 야, 일 대일 함수는 뭐랑 뭐랑 같을 필요가 없어. 치역이랑 공역이랑 같을 필요가 없잖아, 그치?
예.
어, 핀토. 아, 보고 있구나. 같이 보고 있는 거야?
네, 저 안 갖고 와서.
아, 씨발, 예측해서 한 명 더 한 걸 꼭 거라는 예측을 했는데 한 명 한 새끼가 더 안 갖고 왔네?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로. 어떻게, 이게 수- 수업이 몇 명인데 지금 네 명이 안 갖고 와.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로. 아, 여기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 지금. 여기 공부, 왜 이렇게 됐지? 여기 분위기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아, 공부를 좀 해야 할 거 아니야. 아니, 야, 성적이 안 떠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게 나중에 누구 탓하려고 그래. 응? 내 탓하면 뭐 걔 조진이 성적이 돌아오나? 자, 봐요. 야, 일 대일 함수는, 자, 지금 x가 뭐보다 크거나 같니? a보다 크거나 같지? a가 여기 있으면 될까요? 안 돼요. 왜냐면 크거나 같으면 뭐가 생기기 때문에? 굴곡이 지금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 대일 뭐라고 볼 수 없어요? 함수라고 얘기할 수가 없지, 그치? 그럼 일 대일 그러면 뭐라는 친구는? 이 a는 뭐보다? 그냥 마이너스 일보다 뭐 하면 돼? 그냥 크거나 같으면 됩니다. 그쵸? 그러면 이렇게 생긴 친구를 우리가 이제 일 대일 함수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잖아. 그쵸? 어? 자, 세 번째. 누구랑 누구랑 갖고 싶대? 이 세 번째 표현이 좀 이상해. 얘들아, 그 삼 단계를 그냥 지우세요. 삼 단계를 그냥 지우고요. 삼 단계가 이상해요. 삼 단계가 함수일 수가 없어. A라는 친구가 두 개가 있는데 그 그냥 사 단계로 갈게요. 얘들아, 사 단계 뭐가 되고 싶대? 일 대일. 아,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거는 일 대일 뭐라는 거야? 대응이 된다는 거잖아. 그치? 자, 봐봐. X에서 X로 가는데 지금 일 대일 대응이고 싶대. X는 A보다 크거나 같죠? 그리고 뭐도 크거나 같아? Y도, 그 A도, 그 Y라는 친구도 A보다 뭐 하는 상황이야, 얘들아? 크거나 같은 상황이잖아. 그치? 얘들아, X에서 X로 쏘잖아.
네.
어? 그러면 우리는 여기, 여기 부분에서 이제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이 이차함수가 몇 콤마 몇을 반드시 지나야 돼, 그냥? A, A를 반드시 지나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생기면 우리가 일 대일 대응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가요? 어? 자, 그러시면, 봐봐. 그러면, 어, 우리 그냥 여기 A, A를 넣으면 되잖아. 그럼 뭐는? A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는 A가 되는 거고, 이거 오른쪽 넘기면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는 몇이야? 영이지. 그럼 A 플러스 이, 그리고 A 마이너스 이는 영인데, 둘 중에 뭐여야 돼? 일이어야지, 그치? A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이면 안 되죠? 어? 그래서 A가 일일 때 일 대일 대응이고 역함수가 존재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삼 번은 왜 삼 단계를 못 봤나고요?
그러니까 함수래, 함수. 야, 만약에 봐봐. X에서 X로 가지. 아니, 표현이 병신 같아. 그냥 봐봐. 만약에 X에서 X로 가는데 그럼 여기 보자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A라는 친구가 마이너스 이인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이참수가 이렇게 있는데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일이지, 동현아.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이라는 친구가 여기 있는데 우리 x는 마이너스 이고요. y는 마이너스 이면 지금 여기에서 본, 보는 거는 지금 이 함수를 보자는 거잖아. 근데 얘는 뭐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삼,
함수가 아니잖아. 근데 함수래. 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공역이랑 치역이랑 정의되도록 하는 a를 구하래. 삼 번이 좀 이상해. <clears throat> 그래서 십팔 번을 보면 아이고, 자, 자, 에프엑스는 뭐니? 자, 사분의 일 x 제곱 플러스 이, x는 뭐보다 뭐하면? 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리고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제곱, x가 뭐보다 작으면? 영보다 작으면. 자, 봅시다. 자, f inverse 제로 더하기 f 뭐? inverse a라는 친구가 여러분들 사래요. 야, 봐봐. 역함수란 얘 역, 야, 이게 f inverse 영이라는 친구는 여기에다가 뭐 넣어서 영 되는지 궁금한 거잖아, 그치?
네.
얘들아, 여기에다 이게 힘들면 얘를 뭐 해도 돼, 그냥? 치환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도 돼요. 그냥 여기를 k라고 하면 에프케이가 몇이라는 거야? 영일 때의 k를 그냥 구하자는 거잖아, 그치? 얘들아, 그럼 봐봐. 여기다가 k 넣어서 영 되는 상황도 있겠지?
네.
여기다 k 넣어봐. 그럼 뭐니? 사분의 일 k제곱 플러스 이라는 친구가 영이면 k는 뭐가 돼야 돼? 넘어가면 마이너스 팔 되지?
네.
야, 제곱해가지고 마이너스 되는 거는 허수잖아. 안 돼요. 이거 안 된다는 거야. 그럼 밑에다가 이제 넣으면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k제곱이 영인 거니까 k제곱 몇이니? 사가 되는데 x는 뭐가 돼야 안 돼? k는 음수가 되는 그때의 값은 뭐밖에 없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밖에 없습니다. 그럼 얘는 뭐라는 거야, 얘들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넘겨버리면 f inverse a는 뭐가 되니?
이
육이 되지, 그치? 자, 자리 바꾸자. 그럼 뭐 구하자는 거야?
F
에프 육이 a가 되는데 a를 구하면 육은 어디다 넣으면 돼? 그냥?
위
위에다 넣으면 돼요. 그러면 에프 육은 자, 구 더하기 이인가요?
네.
십일이 됩니다. a는. 혜민이는 숙제했어?
예.
왜 안 가져왔어?
학교에서 미리 좀 문제 앞에 것 좀 풀고 있다가 다음 번 가진 것 같아요.
진짜 그런 거겠지? <laughs> 내가 안 되지. 아...
얘들아, 그 다음 시간 그 저기 일 등급 그거 다 하는데 한 시간 반 걸려요. 알겠지? 근데 개 중요한 문제들밖에 없어가지고 다 해야 돼요. 진짜 다 중요한 문제밖에 없어. 좀 약간 힘들 거예요. 어제도 애들 엄청나게 이제 힘들어 했는데 뭐 어떻게 나온다던데. 개 잘 나와 얘들아. 자, 에프엑스라는 친구는 지금 이렇게 되지? 야, 봐봐. 야, 이거 존나 많이 했잖아. 에프엑스와 원함수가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래.
네.
민서가 누구 제끼고 생각할 거야? 우리 역함수를 구할 거야, 안 구할 거야?
아니.
안 구할 거야. 얘랑 누구랑 둘러싸인?
네.
y는 x랑 둘러싸인 넓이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몇 할 거예요?
이요.
이를 할 거예요. 그쵸? 잘했어. 그러면 나는 얘를 그림 그릴 필요가 있어. 얘는 누굴 기준으로 쪼개지는 친구야? 삼을 기준으로 쪼개지지. 삼보다 클 때랑 작을 때를 생각하면 됩니다. 얘들아, 삼보다 작을 때면 마이너스가 붙지?
네.
그러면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하면 더 붙어서 플러스 삼분의 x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럼 얘는 뭐가 그려진다는 거야? 삼분의 사엑스가 그려진다는 거예요. 자, x가 만약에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 뭐야? 얘가 그냥 나와서 마이너스의 영향을 받아요. 그쵸?
네.
그러면 <clears throat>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분의 x 플러스 일이 되지.
네.
그럼 얘는 뭐가 돼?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이를 그리자는 거예요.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 아시겠죠? 어? 자, 그러시면 봐봐. x축, 무슨 축? y축이 있는데 여러분 여기다 삼 넣으면 뭐 나와? 사 나오지, 그치? 그리고 얘는 삼 콤마 사를 지나고 얘 그냥 원점 지나는 친구죠. 삼보다 작으면 이렇게 그려져요, 여러분들. 알겠죠?
네.
자, 그리고 삼보다 크면 기울기가 좀 완만해지지?
네.
삼 넣으면 뭐 나오니? 이 나오지? 그러면서 기울기가 조금 완만해져야 돼요. 이렇게. 아, 좀만 더 적극적으로 그릴게, 그냥. 이렇게 생기는 거 이해되죠? 어? 그러니까 얘와 역함수, 슈발, 역함수랑 둘러싸인 넓이를 구할 건데
완료.
y는 x 랑 둘러싸인 넓이를 왜 두 배를 하냐면 어차피 뭐야?
y는 x
잠시만, 이거 이상하다. 아, 그냥 그릴게요. 그러면 얘는 지금 y는 x 대칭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여기 전체를 구하자는 거는 이거 그냥 노랭이 하나 구한다면 곱하기 몇 하면 돼? 그냥 이해하시면 되잖아요.
이요.
그쵸? 그러면 저거 하나 구할 거예요. 얘들아, 얘를 구하자. 얘, 얘, 얘. 얘는 누구랑 누구랑 만나는 지점이지?
삼분의 이엑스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이랑 x랑 만나는 지점이에요. 그러면 얘 넘어가면 삼분의 일 x는 이가 되지. x 몇이에요? 육이 됩니다. 몇 콤마 몇이라는 거야?
콤마 육이요.
육 콤마 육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영 콤마 영과 육 콤마 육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육 루트 이가 되고, 알겠죠? 그리고 누구와 누구 사이의 거리? 야, 이거 구부러진 점 있지?
삼
삼 콤마 사와 이 y는 x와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돼요.
전직
그럼 x 마이너스 y는 영인데 삼 콤마 사 사이의 거리를 구할 거야. 그럼 d는 뭐가 되니?
루트 이분의 일 되죠. 그쵸? 여러분들 절대값 씌우면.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하고 이로 나눌 거야.
곱하고 이를 곱하고
얘 곱하고 이로 나누는 게 삼각형인데 하나가 더 있다고.
곱하기
그래서 얘랑 얘랑 사라지고 얘랑 얘랑 사라져서 뭐 남아요, 여러분들? 육만 남습니다. 오케이? 네.
오케이.
괜찮아? 하나라도 이해해야 되는 거 있어? <laughs> 여기, 여기 파트가 그냥 어우, 뒤에 있는 거 어떡하지? 혹시 지금 뒤에 있는 거 좀 숙제 다 했니? 유리함수?
몇 문제 안 돼요.
다 했다고? 여기 다 이해 안 될 텐데 그러면 일 등급. 야, 일 등급 풀어온 사람!
어,
<laughs> 태민이 풀었어?
저는 안 풀었어요.
풀었어? 일 등급? 두 개. <laughs> 영어 좀 풀었니? 지환이는? 아. 야, 다 풀어줄 테니까 다음 시간에, 야, 이번에 내가 이걸 하느라 또 진도를 못 나가요, 별로.
네.
그러니까 뭘 해? 해줄 테니까 풀어와라.
풀어볼게요.
너무 중요해서 다 할 거예요. 너무 중요해서.
이거 어제.